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반갑습니다. 찬송가 이백십구 장 찬송입니다. 어, 아, 찬송가 이백십팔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팔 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찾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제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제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이십 절 같이 보겠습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아멘.
바울 사도는 오 장부터 고린도교의 두 번째 문제인 음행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음행의 문제를 다룸에 있어서 어, 무엇이 진짜 문제인가? 이것이 하나님을 결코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배워가게 되어지면서 배우면 배울수록 우리 방어 기제라는 것들이 작용을 합니다. 방어 기제가 뭐냐면 방어하는 기술이죠. 어떤 공격들이 내게 왔을 때 그 공격들을 효과적으로 방어하는 방어 기술들이 발전하게 되는데, 어, 이게 어떤 군사적인 면에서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성격 어떤 가운데서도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나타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기 가지고 있는 것으로 바깥의 외부의 공격들을 막아내는 거죠. 뭐 이런 것 중에 하나가 심리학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 뭐 그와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잘 때에 몸은 계속해서 우리의 이 잠을 방해하지 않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나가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어디서 뭐 떨어진, 떨어질 때, 뭐 침대에서 자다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요 밖으로 나올 때에 마치 그것이 꿈, 꿈에서 마치 그것이 당연하다는 듯이 우리가 뭐 절벽에서 떨어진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어 잠을 자는 데 있어서 방해하지 않도록 어 무의식적으로 그게 우리 몸이 그렇게 만들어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뭐 이런 모든 부분들이 어떤 심리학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타나게 되어지는데, 성경에서도 기독교 신앙 가운데서 이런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어, 우리가 어, 한국적인 특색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술과 담배를 우리가 금하는 것입니다. 사실 어, 술, 담배를 어, 성경에서 용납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따져보게 되어지면 어, 예수님도 포도주를 드셨고, 이 포도주라는 것들과 다음 일반적으로 먹는 포도주와 그리고 어, 우리가 취하도록 먹는 이 독주와 이렇게 성경에서는 구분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성경에서 어떻게 어디 뭐 술을 먹지 말라고 한 적이 있느냐, 그러면서 어떤 술은 괜찮고 어떤 술은 괜찮지 않다. 그러면 장로님 기준을 어떻게 정해야 됩니까? 막걸리는 괜찮고 포도주는 안 되고, 혹은 소주는 안 되고 맥주는 괜찮고, 어디에 기준을 둬야 됩니까? 뭐 오 도 정도에 둬야 됩니까? 아니면 십 도 정도에 둬야 됩니까? 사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가하다. 다 먹을 수는 있다. 그러나 그 먹는 것이 오히려 우리 신앙생활에 덕이 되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이런 부분은 일정 부분 제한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으로 성경에서 이런 부분들을 조금 제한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가리켜서 덕의 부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것이 예수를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공동체에 유익이 되느냐 유익이 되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것을 절제하고 또한 우리가 그것을 굳이 하지 않음으로 공동체를 보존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교회 공동체는 또한 어, 전 세계에서 유례를 볼 수 없을 만큼 크게 성장하고 발전을 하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 기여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술과 담배의 부분들이었습니다. 술을 먹지 않고 또한 담배를 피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 연초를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유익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다는 겁니다. 야, 교회 가니까 뭔가 좀 사람이 달라지더라. 근데 우리가 사람이 달라졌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여러분 알 수가 있습니까? 그것이 저 술 먹고 그냥 술, 어, 술을 그렇게나 뭐 이렇게 뭡니까 고래처럼 먹던 사람이, 그래서 그 술로 인해 가지고 실수하고 문제를 일으키던 사람이 교회 다니고 난 다음부터 술을 더 이상 먹지 않고 또 술로 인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야, 사람 됐다. 야, 교회가 어, 야, 신앙이 꽤 괜찮은 거네 라는 것들이 여러분 기여했다는 것은 우리가 여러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점점 말씀을 배워가고 신앙이 우리 가운데 여러분 성장하며 자라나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술 먹지 말라, 담배 먹지 말라, 담배 피우지 말라 하는 부분들이 사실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이 설교를 하거나 또한 얘기를 하더라도 그곳에서 성경이 없는데 라고 하면서 그렇게 반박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 맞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 공동체 자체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있던 특수성들을 여러분 우리가 전혀 무시할 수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얘기할 때 이것을 케리그마, 신앙의 여러분 중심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이건 케리그마가 아니에요. 술, 담배 문제는 케리그마가 아닙니다. 이건 우리 대한민국의 기독교의 특성 가운데 하나이고, 우리가 이것을 주의하여서 뭐 하자는 겁니까? 이것을 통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건전하게 유익하게 나가자는 겁니다. 언젠가 이것은 시대에 따라서는 다음에 바뀔 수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들은 핵심이 기독교의 핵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직은 이런 부분들이 한국 교회 나에 남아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을 우리가 주의하는 것은 뭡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덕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일종의 교회의 도덕에 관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도덕을 잘못했다고 해서 처벌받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서로 조금 조심하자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공, 공중도덕, 뭐 서로 예의를 지키자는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 있는 겁니다. 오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고린도 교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고린디안이다 하는 말은 고린다, 고린도화 되었다는 말인데 그 말은 타락의 대명사였습니다. 그 고린도에 있던 사람들이 그와 같이 굉장히 여러분 어, 자유분방한 그런 성적으로 타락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외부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거기 굉장히 어, 문제가 있었는데 그 고린도 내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서로 간에 뭡니까? 허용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서로 눈 감아주고 모른 척하고 여러분 지나왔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가운데 교회 가운데 질서와 덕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 이거는 일종의 속담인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요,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뭐 우리 그런 말과 똑같습니다. 몸은 즐기라고 있는 거야. 젊을 때 마음껏 즐겨야지 라는 그 헬라식 속담이 성경에서 지금 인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이 고린도 교회가 그러한 정서 가운데서, 그런 문화 가운데서 살아왔다는 것이죠.
왜 그와 같은 생각들을 가지게 되었냐면 고린도 교회는 그리스 헬라 문화권 가운데 있습니다. 헬라 문화권의 가장 어, 핵심적인 사고 가운데 하나가 어, 플라톤주의입니다. 플라톤주의는 이원론입니다. 이데아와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현상계를 두 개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은 거룩한 것이고 몸은 거룩하지 못한 것이라고 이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심지어 우리의 거룩한 영혼이 우리 더러운 육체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죽어가지고 이 영혼을 육체로부터 탈출시켜야 된다. 이게 어, 최고의 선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선뜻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조차도 실제로 그런 일들을 실제로 수행을 하지 않고 말만 여러분 떠드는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 이 이중적인 모습들이 이 헬라 철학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과 육 가운데서 우리의 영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육적인 더러움이나 이런 어, 죄들은 아무런 문제될 것이 없다. 몸만 건전하면 된다. 우리 영만 건전하면 되는 거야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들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이런 것을 이렇게 구분하는 이유가 뭡니까? 자신들의 재미와 쾌락을 유지해 가기 위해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 이런 환경 가운데서 마귀가 이런 성적인 유혹들로 공동체를 파괴시켜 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면 바울 사도는 지금 무엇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바울 사도는 이 부분에 대해서 성전론을 여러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즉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우리 몸이 성령이 거하시는 전 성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눌 수가 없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의 깨끗함은 육체의 깨끗함으로 연결되어야 되고, 그리고 영적인 것은 육적인 것으로 연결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요즘 제가 책 정리를 하고 있는데 일주일 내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책들이 지금 한 버리는 것들이 꽤 많이 있고, 예전에 읽었던 책이나 읽지 않았던 책들 다 버리고, 읽었던 것 가운데서 지금 이 재배를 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정말 옛날 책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철학 수업 때 받았던 몸, 영혼, 정신, 이라는 책인데 거기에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마다 사람마다 영혼이 있지 않습니까? 정신이 있지 않습니까? 소울이 있지 않습니까? 뭐 각자 어, 교회에서는 영혼이라 부르고 여러분 세상에서는 소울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뭘 노래를 부르도 소울이 있어야지 뭐 이렇게 이야기를 어, 하는 소울이 있습니다. 혼적인 부분들이, 정신적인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정신적인 부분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머리에 있습니까? 가슴에 있습니까? 다리에 있습니까? 팔에 있습니까? 우리 최정란 집사님, 집사님의 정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는 정신이 없어요. <laughs> 그렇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답을 피해가려고 하지 마시고 어디 있을까요? 목사님 그런 거 묻는 게 아니야. <laughs> 예, 정신이 여러분 어디에 있을까요? 그 분리해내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정신적으로 여러분 어떤 충격을 받는 것이고, 그것은 그것이 심화되어지면 어떻습니까? 몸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분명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의사들이 이유가 여러분 없으면 항상 얘기하는 게 뭡니까? 신경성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원인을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분명히 결과는 나타났는데 그 원인이 신체적으로는 발견할 수 없는 영역에 있으니까 그냥 신경성이에요 라는 말로 그냥 옆으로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처럼 몸과 영혼은, 그리고 몸과 정신은 여러분 따로 분리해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 몸이 상하면 우리 정신도 상함을 받는 것이고, 우리의 정신이, 우리의 영혼이 상처를 입으면 우리 몸도 또한 거기에 따라서 반응을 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둘은 결코 나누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는 성경이 말하는 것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은 두 개로 나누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 함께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육체가 정결이 될 이유를 이곳에서 우리는 바울 사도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 어, 그들이 거룩하고 성결해 있던 바는, 바른 그 이유는 바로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발견하였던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여러분, 이 말씀이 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지탱해 나갈 때 우리 혼자 힘만으로는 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러분 도움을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셔야 되는데, 이 하나님과 동행을 이루는 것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로 우리의 영과 우리의 육신이 함께 하나님 안에서 거룩해져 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개입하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때로는 불편하고 때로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와 여러분 동행을 한다는 것은 모든 것들에 우리가 하게 되는데 나름대로의 제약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아서 우리 어, 어, 남편과 결혼하고 아내와 결혼을 했지만 좋기도 좋지만 불편한 부분들도 서로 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맞추어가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어떤 이들은 살아가면서 이런 부분들을 서로의 부분들을 서로 깎아 나가면서 어떻게 합니까? 거룩한 공동체로서 더 여러분 어, 시너지 효과를 나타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이들은 이 불편함을 계속해서 확대 재생산해 나가면서 결국에는 이 화합이 깨져버리는 그런 과정들도 여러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과 육이 함께 있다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영으로 우리와 함께 여러분 동행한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리고 또한 이 하나님이 동행하심으로 우리의 육신 또한 거룩한 가운데 성결을 지켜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영과 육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로 육체가 정결이 될 이유는 뭡니까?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로 사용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피값으로 우리가 어, 산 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에 쓰임을 받을, 받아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곳에 쓰임을 받게 된다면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의도가 아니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러한 어, 이유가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매사에 우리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물질을 통하여서 그 재능을 사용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영과 육이 하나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영이 소중하듯이 우리의 육체 또한 소중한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영과 육이 더불어 건강해지고 또한 거룩해져 갈 수 있는 그러한 자리 가운데로 우리가 나와 우리의 영과 육을 함께 보존할 수 있는 아름다운 지혜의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이미 깊이 개입하셨습니다. 이것은 어, 바울 사도는 결코 그 어떤 것으로도 결코 분리할 수 없다, 떼어낼 수 없는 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떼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뭐 몸은 몸이고 몸은 몸대로 가는 대로, 그리고 생각은 생각대로, 이렇게 이중적인 삶이 아니라 이것들로 함께 연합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인도하시는 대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삶은 든든하고 능력과 은혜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하나님 영과 육이 연합하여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로 영광 돌리는 삶으로 쓰임받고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한 인도하시고 또한 이루어져 하실 줄 믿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